샬롬.
샬롬.
오늘 우리 진경자매님 기도하고 시작할까요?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또 새 생명을 부어주셔서 이렇게 어, 주님 발 앞에 엎드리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들 어, 연약하고 참으로 어, 주님 앞에 참 부끄러운 점이 많지만 하나님, 저희들 주님을 향해서 어, 그래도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는 저희들의 마음을, 중심을 주님께서 보시고 복을 내려주시사 저희들의 영과 혼과 육이 강건하게 도와주시고 정말 오늘도 기쁘고 감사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주님의 말씀 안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저희들을 깨우쳐 주시고 또 일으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지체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날이 갈수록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더욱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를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뜻을 잘 깨닫고 정말 실천할 수 있는 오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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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에스더 오 장입니다. 에스더의 그 위대한 고백, 죽으면 죽으리란 고백을 들었습니다. 그 고백을 듣고 그리고 모르드개에게 유대인들을 다 모아서 함께 자기를 위해서 금식하면서 기도해달라는 그런 부탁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모르드개는 그렇게 에스더가 부탁한 대로 시행을 했습니다. 모르드개는 이미 수산성에 살고 있던 자신의 동족, 그 유대인들을 다 모아서 우리 동족의 자랑인 에스더 왕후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친히 왕에게 나가기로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민족을 살려달라고 왕께 나가서 간절히 부탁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러시면서 우리에게 기도를 부탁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모두, 우리 모두도 삼 일 동안 전심으로 하나님께서 그 왕의 마음을 돌이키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렇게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간절한 마음으로 전심으로 기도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고백을 하고 유대 동족들과 함께 금식을 하면서 전심으로 기도한 지 삼 일째가 되던 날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본문 일 절에 보면 제삼 일에 on the third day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 일이 지나고가 아니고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성경에는 제삼 일에라는 문구가 여러 군데 나옵니다. 그 중에 처음 나오는 곳이 창세기 이십이 장 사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 사랑하는 외아들 백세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물로 주신 이삭을 바치러 가는 길을 묘사할 때 처음으로 제삼 일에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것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아브라함은 다음 날 아침 일찍 즉시 순종합니다. 이삭을 데리고 종 두 명을 데리고 그리고 번제물에 쓸 나무를 쥐고 그렇게 길을 떠납니다. 그렇게 길을 떠난 지 사흘 만에 아브라함의 눈앞에 이삭을 바쳐야 하는 그 산이 바라보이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도착한 것입니다. 그 산을 바라보던 아브라함의 심정이 오늘 본문의 에스더와 같았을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떻게 그 심정이 같았을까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그곳에서 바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기 바로 그 직전에 나타나셔서 이삭 대신에 양을 바칠 수 있도록 배려하신 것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이 그 산을 지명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호와 이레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 땅의 이름을 아브라함이 여호와 이레라고 정한 것입니다. 여호와 이레란 뜻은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 예비하셨다는 뜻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에스더가 제삼 일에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갈 수 있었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제삼 일에란 단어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에 나옵니다. 인자가 예수님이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삼 일에. 그리고 그 말씀대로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고 제삼 일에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이처럼 부활이라는 것은 죽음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그 죽음이라는 과정이 있어야만 부활이 있듯이 에스더에게 지난 이틀 동안은 온전히 죽고 성령의 능력으로 거듭나는 제삼 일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첫 단어가 제삼 일에라고 기록한 것입니다. 삼 일째 되던 날 에스더 왕후는 왕후의 예복을 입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마치 이삭을 제단에 바쳐야 하는 심정으로 거룩한 예복을 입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는 심정으로 주저함 없이 왕이 있는 왕궁 뜰 안으로 발걸음을 내디뎠던 것입니다. 그리고 천하를 호령하는, 천하를 쥐었다 폈다 하는 그 왕을 마주보며 담대하게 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왕궁은 이십사 시간 왕을 지키는 왕의 정예부대가 완전 무장을 하고 지키고 있는 요새와 같은 곳이었습니다. 그 삼엄하고 살벌한 곳을 자칫 왕이 규를 내밀어주지 않으면 그 순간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그 상황에서, 그 긴박한 상황에서 에스더 왕후가 나간 것입니다. 그때 그 곁에서 왕을 지키던 경호 부대원들과 그 왕국의 많은 사람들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 극도의 긴장감이 감돌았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왕의 허락 없이 왕비가 나타난 것입니다. 왕을 경호하는 그 경호부대원들의 수칙에 의하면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누구도 즉시 죽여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그 경호원들은 먼저 왕의 얼굴을 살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잔인한 독재자인 아하수에로 왕이 그 에스더 왕후를 지극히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얼굴을 확인하는 순간 이 왕의 경호 부대원들은 뽑으려던 칼에서 손을 놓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왕은 에스더 왕후를 향해 주저함 없이 규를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왕후 에스더는 한 걸음 한 걸음 왕에게 다가가서 금규의 끝을 만지게 됩니다. 이 금규를 만질 때 여기 반가워하면서 우리 본문을 볼까요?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운 눈으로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기뻐하며 반가워하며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왕후 에스더가 그 금규 끝을 만지니까 왕이 먼저 말을 건넵니다. 어떻게 말합니까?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요? 그대가 내게 바라는 것이 무엇이요?
당신이 원한다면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어 라고 에스더 왕후의 마음을 안심시키면서 자신이 얼마나 에스더를 극진히 생각하며 사랑하는지를 많은 대신 앞에서 공개적으로 확인시켜주고 약속까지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에스더 왕후는 페르시아 역사상 허락 없이 왕 앞에 나갔다가 목숨을 잃지 않은 최초이자 마지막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겠습니까? 불과 이틀 전만 해도 죽음의 사자가 온 유대인을 사로잡으려고 발악을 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이토록 대반전이 일어난 것입니까? 이 부분은 말씀 끝부분에서 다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사 절 말씀 우리 요한 집사님 한번 읽어봐 주실래요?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네, 사 절부터 신의 한 수 같은 비밀들이, 준비들이 드러납니다. 먼저 에스더는 지난 이틀 동안 기도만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기도하면서 기도를 시작하자마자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들을 신속하게 실행에 옮겼습니다. 먼저 이 왕이 가장 좋아하는 게 무엇이었습니까? 잔치 아니었습니까? 잔치를 정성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왕후 에스더가 이 왕에게 나갈 때는 이미 잔치 준비가 끝난 상태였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에스더가 왕에게 잔치에 와달라고 부탁하지 않습니까? 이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하만을 불러서 이 왕이 잔치에 왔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에스더는 확신에 찬 믿음으로 모든 준비를 마치고 왕 앞에 나갔던 것입니다. 지금도 국빈을 맞이하는 이런 만찬, 국빈이 있는 그 잔치를 준비할 때는 청와대나 백악관의 그 전문 요리사들이 국빈이 좋아하는 음식을 에피타이저부터 메인 디시, 디저트까지, 그리고 식기부터 접, 접시, 컵, 모든 데코레이션, 음악, 조명, 의상, 그 셀 수 없는 준비들을 하지 않습니까? 이 당시에 왕의 만찬을 준비할 때는 그 매뉴얼에 의해서 철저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게 준비하지 않으면 잔치를 준비했다가 결국 그 잔치가 자기를 죽-, 죽이는 제사상이 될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따가도 살펴보겠지만 이 아하수에로 왕은 잔인한 왕이었습니다. 그런 왕을 지난 오 년간 왕으로서 옆에서 지켜보면서 아하수에로 왕이 좋아할 만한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빈틈없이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허락하신다면 하만과 함께 오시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그때 그 자리에 제이인자인 하만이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하만은 이 잔치에 초대받은 정황을 몰랐던 것입니다. 에스더 왕후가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온 사실을 하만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알지 못한 것이 우리 뒤에 말씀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것들을 모르게, 하만이 모르게 진행을 하셨던 것입니다. 어쨌든 에스더의 청을 들은 왕은 에스더의 말대로 하만을 급히 불렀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과 하만은 에스더가 준비한 잔치에 함께 끌려옵니다. 마치 에스더가 왕비가 되기 위해서 왕궁에 이끌려온 것처럼 말입니다. 육 절 말씀, 마리아 집사님 육 절 말씀 읽어봐 주실래요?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네, 육 절 말씀을 보면 드디어 성대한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그 술을 좋아하던 왕은 자기가 그토록 사랑하는 에스더 왕후가 자기를 위해서 준비한 그 성대한 잔치를 즐기면서 어떻게 보면 에스더가, 에스더 왕후가 처음으로 왕을 위해서 준비한 잔치 아니었습니까? 그 잔치 내내 이전 잔치와는 색다른 느낌, 분위기, 그리고 그 품격을 순간순간 경험하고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보통 잔치가 왕의 눈치를 보며 준비한 것이라면 에스더 왕후가 준비한 잔치는 정말 느낌도 다르고 그 씀씀이도 다르고 그 모든 것이 다름을 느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에스더 왕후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만찬을 준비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 때 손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며 끝까지 사랑을 베풀어 주셨듯이 아하수에로 왕은 술이 아니라 에스더 왕후의 진정한 사랑을 맛보는, 아마도 처음 느껴보는 특별한 그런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왕은 또 한 번 같은 말을 되풀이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누가 있었습니까? 서열 이 위인 하만이 그 옆에 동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 아하수에로 왕 입에서 하나님께서 똑같은 말을 두 번 반복하게 하게 하셨습니까? 하만에게 들으라고 하, 하시는 것입니다.
뭐라고 얘기해 주셨습니까? 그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오? 그러면서 여기에는 첫 번째 얘기하지 않은 단어가 나옵니다. 무슨 단어입니까? 곧, 곧, 즉시, 당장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곧 허락해 주겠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때 웬일인지 에스더는 당장 그 소원을 얘기하지 않고 내일도 잔치를 베풀겠으니 내일 오시면 말씀드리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왕이 지금 이렇게 두 번이나 똑같은 질문을 했는데 대답을 미루는 것은 아무리 왕비라도 왕에게 해서는 안 되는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역사학자들의 조사에 의하면 아하수에로 왕의 성격은 불같은 성격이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잔인하기까지 한 성격이었습니다. 한 번은 왕의 측근이 전쟁의 자녀들이 두 명이 징집이 된 겁니다. 그래서 왕에게 측근이니까 부탁을 했습니다. 왕이시여, 제 큰 아들은 전쟁에 나가게 하는데 제 둘째 아들은 좀 나중에 나가면 안 되겠습니까? 이번에는 전쟁에 나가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까? 그렇게 부탁을 했다는 겁니다. 그때 왕이 그 둘째 아들을 당장 데리고 오라고, 그리고 데리고 오자마자 거기서 칼로 그냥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잔인하기 그지없는 왕인데 지금 에스더 왕후 앞에서 마치 순한 양처럼 돼 있는 것입니다. 두 번이나 자기가 얘기를 했는데도 대답하지 않는 이 왕후를 즉결 심판할 수도 있는데도 한마디 하지 않고 집으로 갔습니다. 이게 지금 어떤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완악한 왕의 마음까지 하나님께서 어떤 바로의 마음은 완악하게 하기도 하시고 이 지금 아하수에로 왕은 꼼짝 못하게 지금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붙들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이유에 대해서 왜 왕후가 다음날 다시 한번 오시라고 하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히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음 장인 육 장에서 일어나는 일을 통해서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에스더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해 주신 부분까지만 순종했다는 것을 우리는 미뤄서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다음 날까지 이 잔치가 벌어지고 그 다음 날까지 이 하루 동안 엄청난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엄청난 일을 일으키십니다. 그리고 그 일은 에스더 왕후도 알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만 알고 계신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더 왕후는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에스더야, 왕에게 내일 다시 오라고 해. 그리고 내일 오면 얘기해 주겠다고 해. 그렇게 말해. 그것에 순종했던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내일도 이 모든 일을 주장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아하수에로 왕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본문 육 장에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 한편 살펴보아야 될 것이 뭐냐면 그 자리에는 왕비와 왕만 있어야 되는 그 자리에 영문도 모른 채 와 있는 이 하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가뜩이나 교만한 사람이었는데 그 자리에서 하늘 꼭대기까지 올려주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왕과 왕비만 있는 그 자리에 자신만이 초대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집에 가서 그걸 막 자랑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는 이제 하늘 끝까지 올라가서 추락할 일밖에 남지 않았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했던 그 나무에 자신이 매달려 죽을지도 모르며 친구들을 불러서 자기 자랑을 실컷 늘어놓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어리석은 자의 전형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첫 부분에 말씀을 나누면서 어떻게 삼 일 만에 이 대반전이 일어날 수 있었냐고 질문했습니다. 그것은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 믿음의 선포를 하고 나서 동족들에게 기도를 부탁하지 않습니까? 금식을 선포하지 않습니까? 금식을 선포했다는 것, 부탁했다는 것은 기도를 부탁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자마자 그때부터 하나님의 그 카이로스의 시간이 착착착 진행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왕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민족을 말살하는 것을 우습게 하는 그 아하수에로 왕, 그 왕을 향하여 담대하게 서 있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한 번이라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한 번이라도 제대로 된 기도 응답을 받아본 적이 있다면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 응답을 해주실 때 함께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기도 응답을 주실 때 함께 주시는 것. 기도 응답을 주실 때 담대함을 주십니다. 확신을 주십니다. 믿음도 주십니다. 평안함도 주십니다. 지혜도 주십니다. 하나님이 이 에스더에게 이 모든 것을 주신 것입니다. 담대함과 확신과 믿음과 평안함과 지혜를 주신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온 마음을 다해 일편단심으로 나를 찾기만 하면 내가 만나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에스더는 기도의 자리로 나갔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단하고 회개하고 기도하기를 시작하자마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자마자, 어제도 우리가 니느웨 백성들이 기도하자마자 회개하자마자 그것을, 그 뜻을 돌이켰던 것처럼 성경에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들, 그들이 기도하자마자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 그 사건들로 성경은 가득한 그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에스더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진심으로, 온 마음으로, 일편단심으로 찾자마자 하나님께서 만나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토록 담대하고 침착하고 지혜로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천하의 독재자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런 믿음, 주님 앞에 나올 때는 늘 우리에게 상 주시고자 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고 그 상을 받아 누리는, 그리고 그 상으로 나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들을 살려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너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내가 너를 만나 주리라. 하나님, 그렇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하나님을 찾았던 에스더, 그리고 모르드개, 그리고 그 유대 백성들을 만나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만나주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담대할 수 있었고, 그리고 지혜로울 수 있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는 통로로 에스더가 쓰임받은 것처럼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 꿇을 때, 주님을 찾기로 작정하고 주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갖고 오늘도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 전심으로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